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삼진엘앤디, NHN벅스 일승 세 종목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우선 삼진엘앤디 차트를 먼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진엘앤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트를 보셨을 때, 자, 앞전에 지금 이 바닥에서 지금 매집봉 두 개가 떠 있습니다. 매집봉이 두 개, 세 개까지 떠 있고, 지금 보시면은 강하게 0이 나왔죠. 상승 파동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진엘앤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0이 나오고 지금 차가 나오고 있어요. 차가 나오고 있고 지금 눌림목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삼진엘앤디 같은 경우에는 어디를 이탈하면 안 되냐면 여기 61선입니다. 61선 1345원 정도, 1345원 정도만, 1345원이나 조금 더 1300 한 60원 정도까지도 60원까지도 버티셔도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1345원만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자, 지금부터 분할 매수 영역입니다. 기존에 다 지우고 다시 해보면 1345원을 손절 라인 잡고, 자, 지금 눌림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내려왔을 때 분할 매수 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삼진엘앤디 같은 경우에는, 자, 보셨을 때, 자, 지금 작은 밥그릇을 하나 만들고 있습니다. 61선 기준으로 1번, 2번에 지금 이제 3번 자리가 나온 겁니다. 3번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눌러줄 때 잡아서 이런 밥그릇 형태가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지금 작은 밥그릇이 나오고 있고, 지금 추세를 봤을 때, 자, 지금 중파동 추세가 전환이 되었습니다. 중파동 추세 전환에 지금 눌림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중파동 추세가 여기서 바뀌었고, 그리고 밥그릇 패턴 61선 기준으로 1번, 2번, 그리고 지금 강한 슈팅 3번 나오고 나서 지금 눌러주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삼진엘앤디 같은 경우에는 여기 112일선 조금 밑으로 최대한 밑으로 해서 타점을 잡고 들어가서 지지받는 것을 보고 올라갔던 파동에 대해서 충분한 기간 조정이 나오고 나면 여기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삼진 엘앤디는 지금 밥그릇 3번에 눌림목이 나오고 있고 중파동 추세 전환에 지금 눌림목이 나오고 있어서 삼진엘앤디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분할 매수 영역입니다. 분할 매수 영역인데 111선 밑으로 조금 더 밑으로 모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NHN벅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NHN벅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전에 분석을 해드렸을 때는 자, 여기서 만약에 어떤 이 추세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해드렸는데, 자, 여기서는 실패를 했습니다. 여기서는 실패를 했고, 자, 이 밑에서 두 번의 수익이 났었죠. 두 번 수익이 나고 한 번 실패한 종목인데, 자, NHN벅스 같은 경우는 <coughs> 아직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큰 파동으로 지금 짝꿍댕이 쌍바닥을 만들었죠. 지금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 자, 지금 최근의 흐름만 보더라도 이 바닥에서 지금 쌍바닥을 만들고 올리고 있어요. 쌍바닥을 만들었고 지금 보셨을 때 여기 동그라미 부분, 여기서 지금 전조 파동이 나왔어요. 전조 파동이 나오고 나서 지금 보시면은 자, 윗꼬리가 긴 캔들 3개가 떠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거래량이 점점 증가했죠. 지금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요, 이 파동이 나오고 나서 지금 매집봉이 지금 연달아 3개가 떠 있다라는 것은 이 앞전의 매물을 지금 계속 체크를 한다라는 거예요. 왜? 이 매물대, 여기 매물대가 지금 조금 강하죠. 여기서 좀 강한 매물이 좀 있습니다. 지금 매물대가 있는데, 자, 여기서 지금 전조 파동이 나오고 지금 매집봉을 계속 띄운다라는 것은 누군가 세력들이 개입이 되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패턴입니다. 이제 이런 전조 파동들이 이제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나오는 패턴 중에 하나예요.
이런 것을 의심을 해봐야 돼요. 이 개미가 만들 수 없는 흐름이잖아요. 자, 보시면은 강하게 뚫었다가 강하게 들어 올렸다가 쭉 뺐다가 지금 찔렀다가 뺐다가 찔렀다가 뺐다가 찔렀다가 뺐다가 하는 모습이죠. 지금 그림상, 큰 그림상도 지금 보시면은 이 우상향 박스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큰 짝꿍댕이 쌍바닥이 나왔고, 그리고 지금 단기적인 쌍바닥도 나온 자리예요. 그러면 최소 못해도 지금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겠죠. 전고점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는데, 자, NHN벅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도 지금 전조파동이 나왔고, 직전에 여기서 전조파동이 나왔고 매집봉을 계속 띄우고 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단기적인 박스 있어요. 박스를 지금 돌파를 했습니다. 박스를 지금 돌파를 하고 지지받고 다시 뚫고 눌렀다가 슈팅 나오고 눌렀다가 슈팅 나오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NHN벅스 같은 경우에는 어디를 이탈하면 안 되냐면 요 마지막 기준봉 세웠던 기준봉의 시가 4,085원 여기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 4,085원. 그러면 단기적으로 여기서 이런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는 자리, 아니면은 여기서 눌렀다가 시간이 조금 더 걸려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 지금 여기 이 라인만, 여기 4,085원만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지금 여기서 전조 파동이 나오고 지금 최근에 매집봉들이 뜨고 있다라는 것은 개미가 만들 수 없는 흐름이고 세력들이 들어있다라는 패턴 중에 흐름을 볼 수 있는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NHN벅스 같은 경우에는 4,085원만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라인이 15%에서 한 20% 정도는 올라갈 수가 있다. 대신에 지금은 단기 고점이죠. 단기 고점이기, 이 추세로 지금 단기 고점이기 때문에 눌러줄 때 잡아야 돼요. 눌러줄 때 잡아서 뭐 시간이 조금 더 걸렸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 제가 표시를 해 놓겠습니다. 4085원 손절 라인 잡고 여기서 눌렀다가 좀 지지를 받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 그러면 여기 밑에 내려왔을 때 여기가 분할 매수 타점 자리이다. 일단 지금 NHN벅스 같은 경우는 수상한 흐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크게 열어두시고 이렇게 조금 밑으로 뺐다가 갈 수도 있어요. 갈 수도 있지만 지금 손절을 짧게 잡고 밑에 지지 박스가 있어서 여기서 눌러줄 때 잡아서 시간 투자 그러면 여기 전고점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다 라고 보실 수 있는 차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살펴볼 종목 이제 1승입니다. 자, 1승 같은 경우에도 자 보시면은 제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는데 바로 살짝 튀었다가 눌렀다가 다시 또 튀었다가 지금 밑으로 확 빼버렸죠. 여기서는 보시면은 여기 111선, 제가 처음에 분석해 드릴 때는 3020원을 손절 라인 잡아 드렸지만 자, 여기서 바로 올라갔잖아요. 이런 올라가고 나서는 이제 장기 이평선 여기 111선을 손절 라인 잡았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탈했을 때 바로 잘랐어야 돼요. 여기서 111선을 이탈하니까 이 파동만큼 대칭으로 빠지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매집봉 기준봉 세웠다가 매집봉 띄우고 다시 기준봉을 세웠죠. 지금 1승 같은 경우에는 일단 <clears throat> 차트를 보셨을 때 자, 여기서 지금 공격형 매집이 들어온 거예요. 여기서 지금 공격형 매집이 들어오고 나서 지금 흔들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는 앞으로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서 이 흐름이 지금 전조 파동이 나온 겁니다. 여기서 이 공격형 매집도 있지만 공격형 매집 이후에 흐름을 보셔도 자, 지금 전조 파동들이 보이죠? 계속 전조 파동들이 보이고 지금 최근에 보시면은 112일선 기준으로 지금 지분기법이 나왔어요. 이 파동 대칭으로 지금 올라갔죠. 그래서 앞으로 제가 봤을 때는 1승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조 파동도 나왔고 해서 3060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앞으로 눌러줄 때 잡아서 좀 버티시면은 크게 올라갈 수가 있다. 왜? 여기 직전에 전조 파동이 나와 있잖아요. 여기서 개미가 만들 수 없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개미가 만들 수 없는 흐름이 나오고 나서 지금 112일선 기준으로 지분기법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 위치는 단기 고점이다. 대신 눌러줄 때 잡아서 조금 버티면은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다. 또 1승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올라가면은 전고점까지면 한 30% 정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30% 정도. 30% 정도 올라갈 수가 있고, 여기 앞전에 여기서 지금 공격형 매집이 들어와 있어요. 공격형 매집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1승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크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한 10,000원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주봉 차트를 보셨을 때, 자, 보시면은, 자, 여기서 지금 공격형 매집이 들어왔죠. 공격형 매집이 들어오고, 자, 지금 충분히 조정을 받았어요. 조정을 받았고, 지금 최근에 여기서 아까 보셨던 또 최근에 전조 파동이 하나 나오고 나서 지금 111선 기준 지분기법이 나왔던 위치인데, 자, 올라가면은 자, 한 3배에서 5배 정도까지, 한 10,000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차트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1승 같은 경우에는 아직 대시세가 한 번도 났던 적이 없는 차트예요. 대시세가 난 적이 없는 차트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지금 우상향 추세로 타고 올라가는 종목이에요. 우상향 박스를. 지금 바닥권이죠. 월봉상에서도. 자, 월봉상에서도 바닥이고, 지금 일봉 차트로 다시 돌아가셨을 때 최근에 흐름이 앞전에 여기서 공격형 매집 이후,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바닥에서도 지금 세력들의 패턴이 보이죠. 그리고 나서 지금 112일선 기준 지분기법이 나왔기 때문에 눌러줄 때 잡아서 시간 투자하면은 앞으로 이렇게 크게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다. 1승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면은 한 30%에서 한 50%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30% 올라갈지 50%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앞전에 전조 파동으로 봤을 때는 여기 전고점까지 올라가면 50%입니다. 50% 정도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일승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단기 고점이라서 지금 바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관심 종목에 담아 두셨다가 눌러줄 때 잡으셔야 된다. 지금 손절 라인까지 보니까 한 9% 나오네요. 9% 나오기 때문에 지금 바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눌러줄 때 잡아야 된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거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